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고양 캐롯 대 수원 KT 설명드릴게요. 고양은 서울 삼성이랑 서울 SK 잡고 올라왔는데 전성현 역시 잘해주고 있고 사이먼이나 로슨 같은 외국인 선수들도 국내 선수들과 좋은 합을 보여주면서 최근 분위기 괜찮은데 솔직히 KT와는 상성이 조금 안 맞다고 생각해요. 인사이드에서도 무게감도 떨어지고 높이도 낮아졌기 때문에 밀리는 부분이 있고, 수원도 최근에 전주를 크게 이기고 올라왔는데 허운 빈자리는 외국인 선수들이 활약하면서 채워주고 있고, 하용기가 최근에 부상을 당하면서 빠지긴 했지만 이두원, 양홍석, 김동욱, 김민욱 등등 쓸만한 자원들은 차고 넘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고양보다는 전체적으로 KT가 더 상성이 좋다고 생각해서 KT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대 삼성 설명드릴게요. 두산은 곽빈이 선발 예정이고 올 시즌 8승 8패 3.63 기록 중이고 직전 삼성 상대로 7이닝 3실점으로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후반기에 꾸준히 안정감 있는 피칭을 해줬고 올 시즌 삼성 상대로 나쁘지 않았던 만큼 오늘도 좋은 피칭 해줄 거라고 생각해요. 삼성은 김윤수가 올 시즌 첫 선발로 등판이고 불펜으로 자주 올라오던 선수인데 구위 자체는 좋지만 형 닮아서 제구가 심각한 수준이라 기복을 줄여야 그나마 좋은 피칭 해줄 것 같고, 불펜에서도 좋은 피칭을 했던 게 아닌 만큼 오늘 고전할 확률 있어 보여요. 하지만 이번 맞대결은 양팀 다 딱히 동기부여도 없는 팀들인데 그래도 최근 더 집중력 있게 게임하는 건 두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발에서 조금 더 우위에 있는 두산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NC 대 LG 설명드릴게요. NC는 더모디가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7승 3패 4.11 기록 중이고 직전 LG랑 맞대결에서 5.1이닝 1실점을 했었는데 최근 경기들 내용이 좋았던 건 아니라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직전에 LG 상대로 보여줬던 모습으로만 던져주면 충분히 버텨내는 피칭을 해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LG가 강효종을 선발로 올리는데 21년도에 입단한 선수고 올 시즌 퓨처스에서 3승 3패 4.68로 좋지도 않았고 볼넷도 상당히 많이 내주는 투수라 오늘 테스트 목적으로 경험 쌓으라고 올리는 건데 NC가 동기부여도 아직 있어서 이 경기는 반드시 잡고 가야 하는 경기인 것 같아요. 오늘도 LG는 100% 전력도 아니고 테스트 위주로 가는 만큼 저는 더모디가 최근 안 좋더라도 NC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대 KT 설명드릴게요. 기아는 놀린이 선발 등판인데 올 시즌 7승 8패 2.62 기록 중이고 직전에 한화 상대로 5이닝 무실점으로 피칭했는데 놀린이 국내에 데뷔한 이후로 3실점 이상을 한 적이 한 번도 없고 투구 내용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오늘도 좋은 경기력 보여줄 확률이 높아 보여요. 올 시즌 KT 상대로도 나쁘지 않았고 동기부여도 확실해서 이 경기가 제일 빅매치일 것 같아요. KT는 소형준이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13승 5패 3.08 기록하고 있는데 직전 두산 상대로 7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최근에 부진했던 피칭에서 벗어났는데 기아 상대로는 털린 적도 한 번 있어서 살짝 불안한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 KT가 최근 기아랑 맞대결만 하면 모두 10개 이상의 안타를 쳤다는 점은 좋은데 놀린이 데뷔 이후에 3실점 이상 한 적이 없는 만큼 오늘은 공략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보이고 오늘 양팀 다 이 경기는 반드시 잡아야 하는 경기라 팽팽하게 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승패는 기아 승 예측하고 언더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언더도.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못 들으신 경기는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질문해주세요.